과연 지영은 마지막 경합에서 승리하고 폭군 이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경합의 승자가 가려지려는 찰나, 명나라 사신 우곤의 미소가 묘하게 뒤틀려 있었는데요. 우곤은 갑자기 점수 공개를 중단하고는 잠시 경합을 멈추고 논할 것이 있다며 이헌에게 비장한 얼굴로 말했었죠. 이헌은 그 기묘한 분위기에 의아해하며 무엇을 논하자는 것이냐고 물었었는데요. 그러자 우곤은 귀국의 숙수 연지영이 중대한 죄를 저질렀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경합 전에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지영을 향해 싸늘한 시선을 보냈었죠. 그 순간 대전 안의 모든 시선이 연지영에게 집중되었는데요. 지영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지만 뼛속까지 시린 우곤의 눈빛과 제산대군이 보낸 서늘한 미소의 불길한 예감을 감출 수 없었죠. 제산대군은 지영을 향해 이제야 끝이 나는군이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고요. 지영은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기분이었어요. 정체불명의 독살 미수 사건. 우곤은 명나라 사신단 중 한 명이 어젯밤 식사 후 심각한 복통을 호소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가 먹은 음식에 소량의 비상이 섞여 있었죠. 그리고 그 음식을 만든 이는 연지영 숙수라고 들었습니다. 라고 충격적인 발표를 했었죠. 대전은 순식간에 술렁였고요. 이헌은 무슨 헛소리냐? 내 숙수가 그런 짓을 할 리 없다. 고 격노했었는데요. 하지만 우고는 이미 증거가 있습니다. 독이 든 음식에 사용된 식재료들은 모두 연지영 숙수가 직접 만졌다는 증언이 있지요. 라며 물러서지 않았죠. 지영은 자신이 비상을 만졌다는 사실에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혼란에 빠진 지영의 눈에 한 명의 인물이 들어왔는데요. 바로 명나라 숙수 아비수였었죠. 아비수는 지영을 향해 알 수 없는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요. 지영은 그 미소에서 고춧가루 도난 사건 때와 같은 오묘한 기시감을 느꼈어요. 혹시 이 모든 게 아비수와 제산대군의 계략인 건가? 지영의 머릿속은 복잡하게 얽히고 있었죠. 그때 도승지 임송재가 앞으로 나섰는데요. 사신나리 연지영은 그런 짓을 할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 무슨 오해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변호했었죠. 하지만 우고는 단호하게 증거가 있는데 무슨 오해란 말이요? 당장 연지영을 잡아들여라! 라고 외쳤고 이헌은 그 명령을 막을 수 없었는데요. 옥고 속에서 피어나는 진실. 결국 지영은 옥에 갇히게 되었죠. 차가운 감옥 바닥에 앉은 지영의 머릿속은 온통 혼란으로 가득했었는데요. 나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는데 대체 누가 왜 이런 끔찍한 일을 꾸민 거지? 혹시 그때 지영의 머릿속에 섬광처럼 한 장면이 스쳐 지나갔어요. 비상사건이 발생하기 전 명나라 사신단이 머무는 숙소로 특별히 준비한 간식을 보냈었는데요.
지영은 그때 아비수가 흘깃흘깃 자신을 보던 모습과 제산대군 측의 하급관리가 다가와 음식에 사용할 식재료들을 좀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말했던 기억을 떠올렸어요. 지영은 그 순간 직감했죠. 그들이 나에게 의도적으로 독을 만지게 한 거였구나. 그리고 그 독을 이용해 명나라 사신을 독살하려 했고 모든 죄를 나에게 덮어씌운 거야. 진실을 깨달은 지영의 눈은 분노로 이글거렸지만 억울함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는 사실에 절망했죠. 한편 이헌은 지영이 갇힌 것을 보고 분노에 휩싸였는데요. 그는 당장이라도 지영을 구출하려 했지만 당백룡은 전하, 지금은 증거를 찾아 지영을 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성급하게 움직이시면 제산대군의 계략에 빠져 명나라와의 관계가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라고 만류했었죠. 이헌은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지영을 구할 방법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숨겨진 조력자, 그리고 드러나는 관계. 옥에 갇힌 지영에게 한밤중에 누군가 찾아왔었는데요. 바로 괴짜 기술자 장춘생이었죠. 그는 지영을 향해 압력솥은 잘 쓰고 있느냐? 그런데 왜 이런 곳에 와 있느냐라며 특유의 뚱한 표정으로 말했죠. 지영은 억울함을 토로하며 장춘생 나으리 제발 제게 도움을 주세요. 라고 애원했어요. 장춘생은 지영의 이야기를 듣고는 잠시 굳은 표정으로 생각에 잠겼었는데요. 그러더니 그자가 또 일을 꾸미는군. 이라는 알 수 없는 말을 했었죠. 지영이 그자가 누구냐고 묻자 장춘생은 그때 내가 압력솥을 만들어주러 가던 길에 자객에게 습격을 당하지 않았느냐. 그때 그 자객들이 바로 제산대군의 사람들이었지. 그리고 그들의 뒤에는 명나라 숙수 아비수가 있었네. 라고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죠. 지영은 아비수가 제산대군과 한패였다는 사실에 경악했었는데요. 장춘생은 자네가 무사히 압력솥을 가지고 궁으로 돌아가도록 돕는 것이 나의 마지막 임무였는데 자네가 이렇게 되었으니 내 체면이 말이 아니군. 이라며 중얼거렸어요. 장춘생의 말에 지영은 의아함을 느꼈죠. 마지막 임무라뇨? 장춘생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나는 이헌 전하의 아버지 사도세자의 마지막 명을 받은 사람이었네. 사도세자께서는 생전에 압력솥의 원리를 깨달으시고 언젠가 아들인 이헌이 위기에 처했을 때 압력솥을 이용해 그를 도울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하셨지. 그 사람이 바로 자네였어. 라고 말했죠. 지영은 믿기지 않는 이야기에 입을 다물지 못했었고요. 이헌의 아버지인 사도세자가 이미 이 모든 것을 예견했다는 사실에 소름이 돋았죠. 진실의 조각을 찾아서 장춘생의 도움으로 지영은 위기에서 벗어날 실마리를 찾게 되었는데요. 장춘생은 독을 사용한 음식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는가? 라고 물었죠. 지영은 곰곰이 생각하다 명나라 사신단이 좋아한다는 용정차를 넣은 달걀이었습니다.
그들이 특별히 부탁했었죠. 라고 답했어요. 장춘생은 용정차. 그들이 비상을 섞었다면 그 비상은 명나라에서 가져온 것일 확률이 높네. 명나라 비상은 조선의 비상과 성분이 조금 다르지. 그 차이를 증명해낼 수 있다면 자네의 억울함이 풀릴 수도 있다네. 라고 조언했어요. 지영은 희망을 가졌죠. 장춘생 나으리, 그 증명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장춘생은 묘한 미소를 지으며 그건 자네가 풀어야 할 숙제지. 나는 길만 알려줄 뿐이다. 라고 말하며 조용히 사라졌었죠. 한편 이헌은 지영을 살리기 위해 동분서주했었는데요. 그는 비밀리에 장영실의 기록을 뒤졌고 거기서 사도세자와 장춘생의 관계, 그리고 압력솥에 얽힌 비밀을 알게 되었죠. 또한 이헌은 당백룡에게 명나라 사신단의 숙소에서 독이 든 음식에 사용된 식재료들을 몰래 수거해 오라고 명령했어요. 당백룡은 이헌의 명령을 수행하면서 제산대군이 명나라 사신들과 은밀히 만나는 현장을 목격했었죠. 새로운 위기, 끝나지 않은 경합. 이헌과 당백룡이 진실을 파헤치는 동안 제산대군은 이헌을 더욱 압박하기 시작했었죠. 그는 우곤을 찾아가 이헌은 지영을 빼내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할 것입니다. 그를 역모죄로 몰아세울 기회입니다. 라고 속삭였고요. 우곤은 좋소. 경합을 다시 시작하지. 그리고 마지막 경합에서 조선이 패하면 지영의 죄를 묻고 이헌은 모든 권한을 상실하는 것으로 합시다. 라고 제안했었죠. 이헌은 제산대군의 음모를 알았지만 지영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는 지영을 찾아가 내 반드시 너의 누명을 벗겨주마. 그러니 경합에 집중하거라. 라고 말하며 지영에게 자신이 가져온 용정차 잎을 건넸었죠. 지영은 그 차 잎을 보며 눈물을 글썽였어요. 이헌은 내가 증거를 찾을 때까지 너는 무죄를 입증해야만 한다. 라고 말했고 지영은 고개를 끄덕였었죠. 예상치 못한 반전의 시작. 경합의 마지막 라운드가 다시 시작되었어요. 연지영은 옥에서 풀려나 요리 경합장으로 돌아왔죠. 경합장에 들어선 지영의 눈에는 도끼가 서려 있었는데요. 그녀는 아비수와 우곤을 향해 내가 무엇으로 당신들의 음모를 증명할 수 있을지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죠. 아비수는 겉으로는 태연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해했었죠. 마지막 요리 경합의 주제는 500년 전 잃어버린 조선의 궁중 요리였는데요. 지영은 압력솥을 꺼내들었고 아비수는 묘한 표정으로 지영을 쳐다봤었죠. 지영은 압력솥에 평범한 닭고기와 채소, 그리고 아까 이헌에게 받은 용정차 잎을 넣었는데요. 아비수는 용정차. 저것은 명나라의 것인데 라고 생각하며 혼란스러워했죠. 지영은 압력솥에 증기를 뿜어내며 요리를 완성했었는데요. 그녀는 완성된 요리를 들고 심사위원석으로 향했죠. 그리고 요리 앞에서 숨막히는 침묵이 흘렀는데요.
그때 지영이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었죠. 이 요리에 당신들이 사용한 독이 무엇인지, 그리고 당신들이 왜 나를 함정에 빠뜨렸는지 그 모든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연지영은 어떤 반전으로 자신을 구하고 이헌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발견한 진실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